결혼하기로 약속한 룻의, 룻과 보아스의 모습을 봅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그래, 내가 당신 원하는 대로 다 해주겠다라고 하면서 결혼을 약속한 모습입니다. 한밤중에 둘만의 은밀한 만남 속에서 이루어진 놀라운 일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만나고 또 만나게 될 텐데 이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분을 만나게 되면 우리의 인생 자체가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아가는 삶, 방식, 말하는 것, 모든 것이 다 바뀌어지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예수를 사도 바울이 만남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를 핍박하던 자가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를 가장 잘 자랑하는 사람이 된 것처럼 우리 인생에서 누군가를 만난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고 소중한 겁니다. 오늘 룻은 어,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과의 한밤중에 만남을 통해서 자신에게 새로운 인생, 새로운 꿈뿐만이 아니라 새로운 앞으로 펼쳐질 세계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먼저 육 절에 보면 이 어머니가 시켰던 대로 이 룻은 나오미의 말에 그대로 순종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다락마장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행하였다. 시어머니가 앞에서 말한 대로 그대로 다 행하는 한 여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추수하는 시기는 정말 즐겁고 행복한 때입니다. 이 수확을 하는 시기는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라면 다 좋아할 겁니다. 특히 농사를 짓는 사람은 더더욱 좋아할 것이고요. 어, 직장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한 달 일이 끝났을 때 이제 월급 받는 날이 되어지면 즐겁고 행복합니다. 어쨌든 월급이 많든 적든 간에 그것을 수확하는 결실은 행복한 겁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렇게 추수할 때 그리고 타작할 때만큼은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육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보아스는 지금 농사를 보리를 수확하고 나서 알곡들을 타작하는 그러한 과정 속에서 행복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 타작하는 모습은 이렇습니다. 타작하고, 어, 수확한 것을, 어, 타작이라는 마당에 갖다 이제 싸놓고 타작을 하게 되는데, 그 마당은 주로 마을 밖에 언덕바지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람이 이렇게 불어야 그곳에서 키질을 하고 또 곡식을, 아, 알곡과 쭉정이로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갖다 이제 마당에 싸놓으면 소가 와서 다니면서 이렇게 밟거나 또는 그것을 사람이 이렇게 털어서 그것을 키질을 통해서 쭉정이는 날리고 알곡은 쌓아두죠. 그리고 그것이 이제 쌓였을 때 이렇게 수북히 쌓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남자, 남자들은 지키기 위해서 그 타작마당 한쪽 끝에서 잠자리를 자게 되죠. 오늘 본문의 배경이 바로 그렇습니다. 칠 절 한번 보실까요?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 단더미의 곁에 눕는지라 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이 보아스는 지금 추수하고 타작한 모습이 너무나 즐겁고 행복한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여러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일인데 어쨌든 이와 같은 방법으로 했다는 것은 지금 행복한 겁니다. 그리고 그는 먹고 마시고 이제 즐겨워서 즐거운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었죠. 그때에 한 여인이 바로 자기 발치에 누워 있습니다. 그 여인이 바로 누구냐? 어, 룻입니다. 이 발치라는 말이 네 번 나오게 되는데 사 절에도 나오고 칠 절, 팔 절에 나오고 십사 절에 나옵니다. 근데 이 장에서 보면, 어, 이 장 십 절에 보면 <clears throat> 보아스의 은혜로, 어, 그 은혜에 감사해서 이 룻이 그의 발 앞에 엎드려서 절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룻이 너무나 감사해서 그의 발치에 엎드려서 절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제 삼 장에서의 모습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그의 발치에 눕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결혼을 전제로 지금 그는 누웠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발치에 누웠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와 결혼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어, 모습이고 요청이라고 하는 거죠. 이에 보아스는 룻에게 어, 이제 자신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는데, 그 이전에 왜 그렇다면 보아스는 룻에게 청혼을 하지 않았을까? 또 룻도 보아스에게 왜 청혼을 하지 않았을까? 보아스의 입장에서 보면 십 절과 십이 절을 보면 두 가지의 이유 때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 절에 한번 보실까요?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축복을 하고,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들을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라고 말하죠. 젊은 사람들이 룻에게 대시를 했습니다.
어떻게든 한번 꼬셔보고 한번 유혹해도 봤을 겁니다. 그런데 어, 이 보아스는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하지 않았음을 암시적으로 알려줄 수 있죠. 또한 십이 절에 보시면 어, 진정한 이제 청혼을 할 수 없는 이유가 하나 있죠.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그러니까 보아스도 기업을 물을 수 있는 사람이지만 그보다 더 우선권이 다른 사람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 보아스는 결혼을 청혼하지 못했습니다. 보아스는 나이가 많았고요. 그리고 자기보다 앞선 어, 친족이 있기 때문에 그는 행동을 옮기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룻의 이러한 발치에 눕는 행동을 통해서 보아스가 행동을 하고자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하룻밤에 갑자기 일어난 사건을 통해서 보아스의 인생도 그리고 룻의 인생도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우리는 성경 안에서 갑자기 별안간 하룻밤 사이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누구냐면 아담입니다. 최초의 인간이 갑자기 잠들었다 깨어났더니 웬 사람이 있는데 너무 아름다운 여인이 있었던 거죠. 하나님께 잠들게 하고 새로운 여자를 만들어서 아담에게 끌어왔죠. 하룻밤 사이에 이루어진 것. 또 하나 야곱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야곱도 자기가 사랑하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라헬이라고 하는 여인이 있었는데 그 여인을 <clears throat> 너무도 사랑해서 칠 년간 고생하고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이제 너무나 행복해서 잠자리에 들었단 말입니다. 근데 자고 났더니 라헬이 아닌 레아였습니다. 그렇지만 또 얼마 뒤에 라헬을 통해 또 얻게 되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 하루아침에 인생이 되어 달라진 경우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오늘 보아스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에 늘 시녀와 또는 그 모압에서 한 여자로서 이삭을 줍는 한 여자였지만 이제는 전혀 다른 관계로 발전하게 되는 모습을 하룻밤 사이에 보게 됩니다. 자기 발치에 누운 여인을 보면서 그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clears throat> 우리 구절 보십시다. 이르되 네가 누구냐? 이렇게 먼저 보아스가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이 룻이 뭐라고 대답하는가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짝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아, 이게 이제 새로운 국면을 하룻밤 사이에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모압에서 온 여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모압의 여인, 모압 여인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제는 다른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뭐라고 쓰냐면 자기를 여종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당신의 여종이니, 뭐 이방 여자가 아니라 당신의 여종으로서, 이방 여자와는 유대인들이 결혼할 수 없잖아요. 그러나 이제 그는 새로운 국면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의 여종이니 나를 취하십시오 라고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새로운 출발을 시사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나는 이제 이방 여자가 아닌 당신의 여종으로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라고 하면서 그에게 공식적으로 요청을 합니다. 뭐라고 요청하는가 보십시다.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라고 말이죠. 룻이 지금 보아스에게 요청하고 있는 건 뭐냐면 나는 당신의 보호 아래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당신과 관계없이 살았지만 이제는 당신의 보호 아래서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수리의 날개로 보호하듯이 이제는 당신이 나를 그렇게 보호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아스와 결혼을 통해서 당신의 날개 아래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지금 이 룻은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그러면서 그 이유를 설명하죠. 이는 당신의 기업을 물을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내 남편이 될 자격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십 절부터 우리가 이제 십사 절까지를 볼 텐데요. 여기에서 우리는 놀라운 사건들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룻과 보아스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어떤 그 긴밀한 관계, 친밀한 관계를 더욱더 유지해 갈 수 있는가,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시키며 보면 좋겠습니다. 그때 십 절을 보십시다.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한다. 먼저는 그에게 축복을 하고 남자를 따르지 않는 것을 어, 고맙게 여긴다라고 얘기하고요. 그러면서 십일 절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여기까지만 읽어보겠습니다. 먼저는 이제 이 여인이 내 발치에 누웠을 때 왜 여기 있느냐, 너가 왜 이렇게 있느냐라고 쫓아낼 수도 있는데 쫓아내지 아니하고 그대로 용납해 줬습니다. 자격이 없어요.
이 보아스가 너 나가 하면 쫓겨나야 됩니다. 그런데 그를 용납해주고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용납해 주셨습니다. 아무 조건도 없고 자격도 없는 존재이지만 정말 보잘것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납해 주셨던 겁니다. 룻의 입장에서 보면 보아스에게 이렇게 행동한다는 것, 보아스의 입장에서 보면 너가 뭔데 하고 버릴 수도 있습니다. 나는 너가 상관이 없어. 나는 너를 멀리할 거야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보아스와 룻의 조건을 보면 도저히 이루어질 수 있는 조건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보아스는 그대로 용납하고 받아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라고 말씀하면서 야고보 사 장 팔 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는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말하죠. 우리는 늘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의 모습, 하나님과 늘 함께 하려고 하는 자세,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무한하고 큰 사랑을 우리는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량없는, 정말 헤아릴 수 없는 크고도 놀라운 사랑을 우리는 가지고 있고 받은 사람입니다. 언제나 우리는 그 사랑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늘 마음속으로 묵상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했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주셨는가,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고 묵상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 후반절에 이렇게 말하죠. 중간에 내가 네 말대로 다 행하리라 라고 말이죠. 그 이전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먼저 말합니다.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를 안정시켰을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확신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룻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사랑의 확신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 성경 안에서 우리는 수도 없이 보게 되는 말씀이죠. 여러분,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을 알고 있습니까? 한번 찾아서 읽어보십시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무도 놀라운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얼마나 크고 놀라운 사랑의 말씀을 해주고 있는지 다섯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입니다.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할 것이다. 내가 참으로 너를 도와줄 것이다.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겠나라고 확신을 심어주고 있죠. 우리는 이 세상이라는 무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는 과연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확신하며 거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이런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살아갈 때 이 세상이라는 무대가 결코 어렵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 두려워할 필요 없는 세상이라는 사실을 보게 되죠. 그런데 이런 믿음을 가지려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런 믿음이 생긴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을, 우리는 이런 믿음을 가지려면 먼저 말씀을 듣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한 성경에서 이 말씀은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그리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에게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으며 또한 본국으로 귀환하는 유대의 남은 자들을 위해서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고 에스겔, 다니엘, 그리고 수많은 선지자들에게도, 요셉과 사가랴에게도, 사도 바울과 요한에게도, 마리아에게도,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을 목격하고자 했던 목자들에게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이 세상이라는 무대 속에 살아갈 때 늘 불안하고 두렵고 힘듦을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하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고 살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말할 수 있느냐? 히브리서 십삼 장 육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할 것을 요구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육 절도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육 절입니다.
시작요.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히브리서 십삼 장 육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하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담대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임을 늘 잊지 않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한 보아스는 바로 이 룻의 두려움을 잠재워, 잠재워 줄 뿐만 아니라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장래에 대한 약속까지도 확실하게 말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라고 말이죠. 내가 다 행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바로 자신의 해야 될 일을 그는 십삼 절에서도 자신이 해야 될 일을 내가 하겠노라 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을 한번 보실까요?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일하실 때 그 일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한다 라고 말이죠. 이 보아스는 룻에게 내가 이제 다 행할 터이니 걱정하지 말라라고 안심시켜주고 확신시켜주고 또 행할 것을 약속하고 있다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 보아스에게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뭘까요? 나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바로 행할 수 있으면 좋겠으나 그러나 나보다 먼저 이 기업 물을 자가 있다라고 십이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 사실을 보아스에게 사실 그대로 말합니다. 그는 보아스는 룻에게 숨기지 않습니다. 그래, 내가 다 이루어줄게 라고 말씀하면서 룻에게 누나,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거든. 그것이 뭐냐면 나보다 우선하는 사람이 있단다. 그것을 얘기해 줍니다. 그것은 뭐냐면 룻에게 거짓된 희망을 심어주고자 하지 않습니다. 이 이단이나 가짜들은 언제나 거짓된 희망을 심어서 헛된 소망을 갖게 합니다만 이 보아스는 사실대로 말합니다.
집으로 돌아갈 때 거짓된 희망이 아닌 사실 그대로를 말하고 그 일을 자신이 이룰 것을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룻에게 내가 그렇지만 내가 이 모든 일을 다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이죠. 바로 사실대로 그는 룻에게 사실대로 말합니다. 성경에 의하면 우리 인간의 추한 모습과 더러운 모습까지도 다 기록해놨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실적으로 우리에게 성경의 역사를 기록해 놓은지 모릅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람도 영웅전을 쓸 때 자신의 허물을 감추고자 하지만 성경에는 잘못된 것까지도 다 기록해 놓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 인간에게 사실적으로 대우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역사를 이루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되 얼마나 사랑하는가, 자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주기까지 사랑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로마서 삼 장, 아, 팔 장 삼십이 절에 하나님은 그의 아들까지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토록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읽어보십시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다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묵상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이 세상이라는 무대 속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를 그토록 사랑했는데 그보다 더한 것을 주지, 주실 수 없지 않겠는가. 더 줄 수고 더 주고 또 주실 수 있는 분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룻을 돌려보낼 때 이 보아스는 그냥 돌려보내지 않습니다. 십오 절 보십시다. 십오 절 보십시다. 룻기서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보아스가 이르되 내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하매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여섯 번 대어 룻에게 지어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십육 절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니 그가 이르되 내 딸 어떻게 되냐니 룻이 그 사람이 자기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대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냥 보내지 않았습니다. 선물을 주면서 보내었던 겁니다. 이제 이 보아스는 룻에게, 아, 보아, 보아스는 룻에게 보리를 대어주면서 자, 옷자락을 펴라. 그리고 그거 폈을 때 거기에 여섯 번 데어서 담아줬습니다. 이 여섯 번 데어줬을 때 약 한 학자들은 약 이 주일 정도의 분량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여섯 번을 데어줬을까? 룻은 잘 이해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냥 여섯 번 데어줬으니까 그랬나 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왜? 율법에 대한 이해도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나오미는 룻의 얘기를 들었을 때 그 의미를 이해했을 겁니다. 무슨 의미냐? 여섯 번을 데어줬다는 것은 유대인에게 있어서 안식일 규례라는 게 있습니다. 육 년 동안은 열심히 봉사하고 희생하는 기간입니다. 그러나 육 년이 끝나면 안식으로서, 안식년으로서 그에게 모든 자유와 행복이 주어집니다. 이 보아스는 여섯 번 되어지면서 룻에게 이제 너의 수고와 고생이 끝났다. 그것을 알려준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내 신부가 될 사람이니 이삭을 줍는 일을 멈추어라는 겁니다. 여종으로서가 아니라 이제는 내 신부 될 사람으로서 삶을 살아달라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유로운 몸으로 살아갈 것을 그렇게 보아스에게 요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 룻은 돌아와서 나오미에게 사실대로 다 얘기했다는 겁니다. 이제 끝났구나 라고 나오미는 생각했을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와 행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우리는 예수 안에서 구원의 선물을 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늘 도우시면서 모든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들도 다 채우시는 하나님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이었습니다. 그것을 그리고 룻은 어머니에게 돌아와서 사실대로 다 말하고 있는 모습이죠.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늘 관계 속에서 사실대로 말하고 진실되게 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주신 그 긍휼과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함을 기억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십팔 절을 보십시다. 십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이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룻에게 보아스가 한 일을 이제 일해 줄 것을 기다리라고 나오미는 설명합니다.
룻은 지금 할 수 있는 건 뭐냐? 보아스가 지금 일할 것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만일 이 룻이 나가서 뭔가를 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다 흐트러져 버릴 겁니다. 이 나오미는 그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보아스가 일을 할 거니 앉아서 기다리라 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들을 어떻게 받는가 라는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록되신 성경에 약속한 그 모든 약속들을 어떻게 나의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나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가? 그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믿음이고 하나는 오래 참음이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라고 말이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 너희 안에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다 라고 말이죠. 지금 나오미와 룻은 보아스가 약속한 것을 이행할 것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것이 가장 잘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앉아 있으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기다릴 것을 수도 없이 말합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것 세 가지만 말한다면 오늘 본문에 룻기 삼 장 십팔 절에 앉아 있으라고 하는 말씀과 또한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어, 하나님의 약속한 땅을 갈 때에 애굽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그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에 이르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앉아 기다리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이후에 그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고 하신 다음에 십오 절에 앞으로 나아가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때와 기다릴 때를 구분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늘 믿고 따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는 삶의 역사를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겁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아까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는 확신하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